안녕하세요, 다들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저 10만 명 됐어요. <laughs> 그러면 저 케이크 갖고 올게요. 아, 나 이거 반바지여서 아, 이거 잘 움직여야겠다. 됐다. 띠미 개노답? 내가 뭘 했는데 개노답이야. 어? 랄랄루 먹을 때가 제일 아! 아이. 초를 꽂겠습니다. 혹시 라이터 있으신 분 있나요? <laughs> 죄송하지만 제 구독자분들 중에 담배를 피신다 손! 제가 라이터가 없거든요. 죄송하지만 <laughs> 혹시 라이터 있으신가요? 아유, 이거 나 못하는데. 아, 나 무서운데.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. 나 이거 진짜 무서워서 못해. 어떡하지? 아씨. 아! 아! 부러졌어! 그냥 불 없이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예! 아! 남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. 아멘. Oh my God! Wow. 나는 부자기 때문에 여기에 묻은 걸 먹지 않아. 혹시 여기에 묻은 걸 먹는 띠띠미가 있진 않겠지? 난 미안한데 요플레 뚜껑도 핥지 않아. 는 구라고 이거 핥아야 돼. 슝슝슝슝. 뱃살이 많다뇨. 뱃살 아니고 접힌 거거든요? 접힌 거 아니어도 뱃살 많거든요? 어쩔래? 냠. 아, 정말. 여러분 이거 라이온 이거 뭐 초콜릿인가요?
까꿍.
내가 먹어줘야지. 어머? 또 묻었어. 띠미 또 묻었죠. 이거 어떡해? 띠미 묻었죠. 이거 어떡하디? <laughs> 왜 자꾸 입술에 묻혀요? 그거 몰라? 시크릿 가든에서 왜 여자들은 왜 입술에 다 묻히고 먹고 다니나? 이러잖아, 현빈이. 시크릿 가든 아닌가? 내가 섹시해? 알겠어. 내가 또 섹시하게 먹어줄게요. 아, 이거 저작권 걸리는데?
나 그냥 냅둬. 나 그냥 아이스크림 먹고 방송할게. 괜히 사람 이상한 거 시켜가지고 사람 이상하게 만들어.